샬롬, 복된 하루 되셨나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은 마음의 여유가 있는 날입니다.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가족 간의 친밀함을 더해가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많이 축복해 주시고 성령님을 마음 깊은 곳에 깊이 모셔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 때 기쁨으로 찾아오시는, 그리하여 우리의 왕으로 좌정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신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나아가오니 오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온전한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 묵상하기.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길을 잃고 방황하고 사는 인생의 아픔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처지에 있을 때에 선한 목자의 부름을 받아 그 목자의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들이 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도 잃은 양을 찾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잃은 양들을 찾는 일에 힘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양은 목자를 만나 목자 곁에서 살아갈 때 가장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여러분의 주위에 여전히 목자를 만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회가 될 때마다 선한 목자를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이 선한 목자를 만나는 것을 주선하는 일만큼 의미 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한 영혼이 돌아오기까지 꾸준히 기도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섬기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살아계신 주님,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때 천국잔치를 벌일 만큼 아버지 하나님께는 큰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잃은 양을 바라보시며 안타까움에 잠긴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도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잃은 양을 찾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날 하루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토요일은 셀프 큐티의 시간입니다.
가족 간에 한 주간에 있었던 일들을 자유롭게 나누어 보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공동체가 함께 만나 뵙기를 원하고 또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하셔도 얼마든지 좋습니다. 어디 계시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